一切美好的东西都能够创造出来。
都是我的，整个城市都是。
이 영상은 중국 부동산의 미래를 예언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제가 부동산 전문가도 아니고 그런 어려운 문제를 예측할 능력은 없습니다. 단지 2년 전 한 중국의 대학원생이 찍은 다큐멘터리에서 과열된 중국 부동산 시장의 열기를 흥미롭게 볼 수 있었기에 그 경험을 공유함과 동시에 그 다큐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드림 엠파이어란 이 다큐멘터리의 감독은 데이비드 보렌스타인입니다. 전문적인 영화 연출 교육을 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중국에서 인류학을 공부하던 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부동산 시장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하게 된 건 학비를 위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부터였습니다. 보렌스타인을 섭외한 에이전시는 여러 프로모션 행사들을 위한 외국인 밴드를 섭외 중이었습니다. 행사들 중에서도 고급 아파트 분양 행사는 돈이 되는 비즈니스입니다. 아파트 분양 행사에서 외국인 밴드는 이미지를 고급스럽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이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뽑습니다. 백인이면 모두 음악 여행자, 흑인이면 모두 래퍼입니다. 실제 음악을 했냐는 고려 요소가 아닙니다. 외국인이 사는 아파트를 좋아하는 중국인을 위한 일종의 외국인 임대 서비스입니다. 그저 취미로 클라리넷을 불던 보렌스타인은 생활비를 위해 이 부동산 프로모션 행사들을 돌게 됩니다. 그리고 중국이란 땅의 부동산 열기를 현장에서 목도하게 되고 그는 영화와는 전혀 관련 없는 학생이었지만 일단 카메라로 찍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화의 전반부와 후반부는 매우 다릅니다. 전반부는 보렌스타인이 찍은 홈비디오 느낌의 영상 위주라면 후반부엔 전문 제작팀이 협업하며 프로페셔널한 결과물을 뽑아냅니다. 알바를 하다 본의 아니게 잠입 르포처럼 기록하게 된 중국 부동산 시장은 흥미로웠습니다. 대박 한방을 꿈꾸며 분화비처럼 부동산 시장을 옮겨다니는 중국 군중의 모습, 군데군데 보이는 부실공사들의 흔적, 상류층과 외국인이 살 거라는 고급 아파트가 유령 도시가 되자 투쟁의 머리띠를 두르는 분개한 입주민들, 난리통이 된 행사장을 황망하게 빠져나가는 외국인 밴드 더 트래블러스의 영화 감독 보렌스타인의 컷은 중국 부동산 시장의 단면을 흥미롭게 담아낸 것 같습니다. 한 대학원생의 기록으로 시작된 이 영화는 다큐멘터리 영화계에서는 손꼽히는 영화제인 IDFA 국제 암스테르담 다큐멘터리 영화제에서 상영될 정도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중국 경제의 예후에 대해 관심이 높아지는 지금 시기에도 충분히 관심 있게 볼 수 있을 만한 영화로 생각됩니다. 이 영상에 사용된 드림 엠파이어의 트레일러 영상 소스는 감독인 데이비드 보렌스타인의 허락을 받고 사용했습니다. 전체 트레일러를 보시고 영화에 관심 있으신 분은 Amazon prime video에서 시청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中国的经济体发展的像样子啊，现在已经不是美国啥子。
通过我们4年的建设，从农村到城市，
我们是一个湖山别墅哈，这种感觉面试的，感觉给人是一个非常高端哈、非常尊崇的一个项目。
只要往那儿老外一站，那就变了。他是宣传的效果很好，因为他们很吸引人，他们性格很开放。
当时说亚洲算这租界上算亚洲第一啊，那个时候。现在那边别墅空间很多嘛，别墅啊、住宅那些。
我们这么大的体量建起来是空的，怎么办？要建一个中国乃至全世界一个最震撼的项目，一定要建在购物中心里面。
生活在我们伟大祖国和伟大时代，一切美好的东西都能够创造出来。
都是我的，整个城市都是。
现在很多经历很多事情会颠覆我的价值观。